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2일 수요일, 말씀이 우리와 함께 오늘의 묵상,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 성경 읽기 새번역, 아기 예수의 정결 예식. 여드레가 차서 아기에게 할례를 행할 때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그것은 아기가 수태되기 전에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다. 모세의 법대로 그들이 정결하게 되는 날이 차서 그들은 아기를 주님께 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갔다. 그것은 주님의 율법에 기록된 바 어머니의 태를 처음 여는 사내 아이마다 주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불릴 것이다 한 대로 한 것이요. 또 주님의 율법에 이르신 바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야 한다 한 대로 희생제물을 드리기 위한 것이었다. 그런데 마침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므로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있었고 또 성령이 그에게 임하여 계셨다. 그는 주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성령의 지시를 받은 사람이었다. 그가 성령의 인도로 성전에 들어갔을 때 마침 아기의 부모가 율법이 정한 대로 행하고자 하여 아기 예수를 데리고 들어왔다. 시므온이 아기를 자기 팔로 받아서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여 말하였다. 주님, 이제 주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이 종을 세상에서 평안히 떠나가게 해 주십니다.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것을 모든 백성 앞에서 마련하셨으니 이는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하는 빛이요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시므온이 아기에 대하여 하는 이 말을 듣고서 이상하게 여겼다. 시므온이 그들을 축복한 뒤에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 가운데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으며 비방받는 표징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입니다. 그리하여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셀 지파에 속하는 바누엘의 딸로 안나라는 여예언자가 있었는데 나이가 많았다. 그는 처녀 시절을 끝내고 7해를 남편과 함께 살고 과부가 되어서 84살이 되도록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을 섬겨왔다. 바로 이때 그가 다가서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였다. 나사렛으로 돌아오다. 아기의 부모는 주님의 율법에 규정된 모든 일을 마친 뒤에 갈릴리의 자기네 고향 동네 나사렛에 돌아왔다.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 하였다. 아멘. 말씀 묵상. 마침내 주님의 구원을 보다. 예수께서 태어나신 지 8일째가 되었을 때 요셉과 마리아는 유대 율법을 따라 아기 예수께 할례를 행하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유대의 모든 남자 아기들은 난지 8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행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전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아기 예수에 대해 예언한 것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아기 예수를 자기 팔로 안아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기 예수에 대해 예언한 것입니다. 아기 예수에 대한 시므온의 예언은 구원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아기 예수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는 또 한 명의 여예언자가 있었는데 안나였습니다. 그리고 안나 역시 아기 예수를 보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 말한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는 둘 다 나이가 많았습니다. 시므온의 나이가 얼마였는지는 모르지만 세상을 떠나야 할 나이였고 안나는 젊어서 남편을 잃고 몇십 년을 혼자 산 84살의 여인이었습니다.
둘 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떠나지 않으며 금식과 기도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린 하나님의 예언자들이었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하나님의 수도자들이었습니다. 일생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보낸 시므온과 안나에게 주님의 말씀과 기도는 그들의 삶이며 양식이었고 때론 무의미하게 느껴졌을지도 모를 텅 빈 예루살렘 성전의 밤의 어두운 깊은 침묵과 고독은 남몰래 견뎌야 하는 사명이었습니다. 어쩌면 시므온과 안나는 세례 요한보다 먼저 낙타 털옷과 메뚜기와 야생꿀 같은 남루한 옷을 입고 거친 음식을 먹으며 광야 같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아기 예수를 맞이할 준비를 한 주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의 침묵과 고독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아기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눈으로 직접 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의 주님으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에 들어감을 믿습니다. 시므온의 증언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이며 구원의 빛이시며 하나님의 영광이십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넘어짐이고 어떤 이들에게는 일어섬의 부조리의 표징이십니다. 오직 하나님의 계시와 은혜가 아니고선 믿을 수 없는 유일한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이 시므온과 안나를 통해 깊이 성찰하게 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 신앙이 너무 가볍고 얕고 경박하고 이중적인 구원의 신앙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시므온과 안나와 달리 구원자 예수와의 만남, 구원의 깨달음이 감격도 감동도 깊이도 절실함도 없는 기계적이고 학습화되고 종교화되어 있는 메마른 구원의 신앙은 아닌지, 세상에 눈먼 세속화된 변질된 신앙은 아닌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향기가 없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인 것입니다.
감동과 감격과 감사와 눈물과 소망의 영생하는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 어떤 감동도 감격도 감사도 소망도 사명도 없는 몸이 건조한 신앙은 아닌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몬과 안나가 살아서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비로소 만난 이 예수를 당신들은 언제 어떻게 만났는지 말씀에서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예수에 대해 어떤 고백과 감동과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비극적인 뉴스를 참담하고 참혹한 마음으로 듣습니다. 너무도 마음이 아프고 절망스럽습니다. 바라기는 주님께서 세상 모든 아가들과 어린이들을 주님의 은혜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생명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악한 마귀의 일을 멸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중보합니다. 40절 개역개정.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오늘의 묵상입니다. 중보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시몬과 안나의 침묵과 고독의 오랜 기다림을 깊이 묵상해 보게 하시고 마침내 주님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덧없는 기다림이 아니라 주님의 구원에 이르는 인고의 기다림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든 이들에게 생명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들을 주시고 생명을 파괴하는 마귀의 일을 멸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